일본의 우경화와 한일 관계 경색으로 어려움을 겪던 도쿄 코리아타운 한인 상가가 조금씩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혐한 시위가 잦아든 뒤 상인들의 자구 노력으로 거리에 활기가 살아나고 새 상가도 속속 들어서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정유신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본 도쿄 신오쿠보 거리의 명물 한국식 호떡집마다 일본 젊은이들이 몰려 있습니다. 잠시 쉴 틈도 없이 불티나게 팔려나갑니다.
꽤 많이 오셨죠, 오늘은. 예, 하루 종일 바빠요.
맞은편 한국 식당도 손님들이 길게 줄을 서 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 인기 많은 치즈 닭갈비 전문점은 두세 시간을 넘게 기다려야 할 정도입니다.
着きました。チーズタッカルビです。
2002년 한일 월드컵 당시 유명세를 탄 신오쿠보 거리는 2010년 이후 일본 내 대표적인 코리아타운이자 한류의 성지로 주목받았습니다. 그러나 냉각된 한일 관계와 혐한 시위 영향으로 지난 2013년 600개가 넘던 한인 상가는 현재 300여 개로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최근 몇 년간 혐한 시위 등으로 고사위기까지 몰렸던 이곳 한인거리도 지난해부터 조금씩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공개적인 혐오나 증오 발언을 금지하는 hate speech 규제 움직임이 반전의 발판이 됐습니다. 한류 백화점으로 유명했던 곳은 중국 면세점에 내줬지만 3층 K-팝 공연장은 팬들이 다시 찾고 있습니다.
人気あります。はい。人気あります。はい。
새 한인 점포가 속속 들어서고 월세 2천만 원이 넘는 상가까지 거래될 정도로 상권이 부활하고 있습니다.
지금 메인 거리에서는 이렇게 물건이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있고요. 어느 정도 가격을 높게 잡아도 나가는 실정이거든요.
신오쿠보 상인들은 힘든 시기 자구책으로 만든 무료 순회버스 K셔틀을 평일까지 확대하고 지역도 넓힐 계획입니다. 탈한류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고 다른 아시아 문화권과 상생하며 공존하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다른 업체가 들어와서 다문화 공생이라는 이름으로 이 지역이 함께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 hate speech 법안 그것도 강화하고 한일 관계 좀 개선하고 그렇게 하면 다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 해 신오쿠보 지역을 찾는 관광객만 900만 명. 일본 내 대표적인 코리아타운의 영광을 되찾을지 주목됩니다. YTN 월드 정유신입니다.